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기아의 니로 차량인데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2018년형 차량으로 주행거리 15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본닛에는요, 살짝 스톤 데미지의 흔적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붓터치의 흔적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조금 깨알 만하게 여러 개가 조금은 있다라는 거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18년형이지만 주행거리가 15만 킬로미터대를 자랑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조금 고속주행을 조금 많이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한 사이드 쪽으로 넘어와 보면요, 앞에 휀다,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문, 그리고 뒷문, 뒤에 휀다 부분까지 쭉 봤을 때 크게 걸리는 부분은 여기, 그리고 붓터치의 흔적으로 저는 보이는데 좀, 네, 요거 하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후미 쪽으로 쭉 넘어와 보도록 할게요. 후미 부분에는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의 흔적이나 붓터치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후미등 역시 깨끗하고요. 뒷유리 썬팅도 잘 되어 있네요. 그럼 제가 한번 트렁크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은요, 전동 트렁크는 빠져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적재 공간이 생각보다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역시 공간 깨끗하네요. 이 점 잡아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시 조수석 쪽 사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쪽으로 와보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셨을 때 문의 여기 엣지 부분, 요 라인 쪽에 살짝 네, 흔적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이 점 말고는 사실은 크게 뭐 눈에 띄는 뭔가의 스크래치라던가 찍힘이라던가 그런 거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컨디션을 쭉 살펴봤는데요. 아마 조금 보시는 분들이 가장 조금 그래도 눈에 거슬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아마 본닛에 있는 스톤 데미지의 붓터치 흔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이제 주행거리 대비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했고 실내 컨디션은 어떤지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안쪽에 앉아봤는데요. 차에 타자마자 굉장히 좋은 향이 조금 났어요. 그 이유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방향제를 그 뒷좌석에 두셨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가죽 상태를 봤을 때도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네요. 천장 역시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사실 후석에는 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이 차량에는요, 옵션이 두 개가 선택이 되어 있어요. 그게 바로 첫 번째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까지 여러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해볼게요.
한층 밝아졌죠. 그래서 썬루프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바로 그런 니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센터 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차체 자체가 조금 아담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초보 운전이신 분들이 운전을 하기에도 주차를 하기에도 조금 편할 것 같은데요. 스티어링 휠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티어링 휠 깨끗합니다. 하지만 이 위쪽에는 살짝 사용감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크루즈 버튼이 있는데 smart cruise control은 빠졌지만 그래도 크루즈 컨트롤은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시 중앙으로 넘어와 보도록 할게요. 중앙으로 넘어와 봤을 때 스티어링 휠 열선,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가 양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키 또한 두 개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스페어 키도 하나 더 존재한다라는 거, 그리고 컵홀더도 두 개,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이 상당히 깊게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우선 연비를 아낄 수 있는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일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까지 two 채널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계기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럼 후방 카메라는 과연 들어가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까지 깨끗하고 선명하게 나오는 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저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다라는 거, 후방 카메라 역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그럼 저는 내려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니로 차량 보셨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었는데요. 이 차량은요, 여러분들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행거리 15만 킬로미터대 2018년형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언제든지 상담 문의전화 남겨주시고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